안녕하십니까, 집게사장입니다. 구미에서 터가 아주 센 곳, 배스가 서식하는 저수지에 왔습니다. 걸면 사자라고 하는데 만나면 좋겠습니다. 이곳은 평지형 저수지입니다. 현재는 비가 오고 만수위가 되었네요. 누군가 바닥 작업을 하고 낚시를 다녀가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대편성은 총 여덟 대 편성했습니다. 수심은 평균 일 미터 오십 전후 정도 나오네요. 수면이 부유물이 많아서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저의 구독자이자 친한 형님과 같이 동출하였습니다. 형님은 한방터 잘 안 가시는데 촬영에 도움을 주고자 같이 동출해 주셨습니다.
아, 맛 괜찮네.
와, 찌 다 올랐는데. 어. 아니, 뭐 잡았어요?
거북이 잡았네, 거북이.
진짜 크다. 못 돌린다, 와. 못 돌린다. 와. 붉은 기어북이네.
응.
맞지? 이거 죽여야 되잖아.
응. 와, 진짜 크다.
와.
하면 안 돼.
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
아까 거보다 작다.
집게 처분하자, 이거 안 되겠다. 어? 와.
아직까지 입질은 없습니다. 현재 다섯 대는 바닥채비, 세 대는 스윌벨 채비입니다. 입질이 오면 불이 빨간색으로 변하는데 아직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. 입질. 와. 바닥도 깨끗하고 목줄 길이도 십 센티미터인데 이게 안되네요. 아쉬움이 큽니다. 세 번의 기회가 왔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아쉬움이 큽니다.
비오노라서 그런지 모기도 없고 밤새 쌀쌀했습니다. 이곳은 제가 짬낚시 포함 열다섯 번 정도 낚시를 해봤습니다. 조과를 얘기하자면 삼십사 센티미터 떡붕어, 자라 한수, 거북이 두 마리, 배스 세 마리, 붕어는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. 또 한번 기회가 된다면 다시 도전을 해봐야겠습니다.